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제가요 하우스에서 이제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행복한 꽃그릇에서 어, 화분을 또 보내주셨어요. 지금 밖에는 비가 촉촉 내리고 있습니다. 네, 제가 하우스 이렇게 해놓 안에서 지금 하는데 소리가 좀 시끄러워요. 이거 비 오는 소리가. 네, 지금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제가 뜯어놨어요. 먼저 이거 보세요. 이게 이쁜 거 뭐, 뭘까요, 이거? <laughs> 이거 지금 명찰 같아요. 이 꽃이. 어, 별 이름표래요. 요거. 이름이 이제 개수가 이백오십 개. 지금 요 안에 들은 게 이백오십 개랍니다. 이십오, 이백오십 개에 사천오백 원. 예, 사천오백 원 하네요. 어, 이걸로 꽂아놓으면 정말 한힘을 나겠죠. <laughs> 예, 정말 이쁜, 어, 이쁘겠어요. 이걸로 이름 꽂으면요. 이름 써서 딱딱 꽂아놓으면은, 어, 자, 개수도 많아요. 어, 이백오십 개. 예, 그리고 요거는, 요거는 대나무로 만드는 이제 지주대. 이렇게 세워갖고 옆에 이제 이렇게 세우는 거. 지주대인데 오십 개래요. 오십 개에 사천 원. 예, 요거는 이제 위에 뭐가 이렇게 별 모양 달려가지고 요거에 꽤나 가격이 조금 더 하네요. 요거. 별 모양 다 달렸고요. 어, 너무 예뻐요. 예, 요거 오십 개랍니다. 오십 개, 사천 원. 자, 이렇게 두 가지 보내주셨어요. 어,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보내주셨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화분이, 어, 열 개, 열 개 왔어요. 열 개래요. 요거 십 종에 오만 칠천육백 원. 아, 하나에 이제 오천칠백육십 원 이제 그렇게, 아, 치네요. 그러면은 제가 이제 다 꺼내놓고 또 이제 같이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화분이 다 꺼내놨어요. 어, 지금요, 빗방울이 더 커집니다. 이거 지금 빗소리 때문에 이거 말소리도 들리려는지 그것도 의문이 가네요. 어, 일단은 꺼내놨으니까 제가 영상을 이제 마치도록 해야 되겠죠. 어, 모두 이제 오 종, 십 종이고요. 어, 가격이 지금 오만 칠천육백 원. 예, 아주 저렴하죠. 예, 정말 이거는 딱 제가, 어, 베란다에서 키우기 정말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거. 제가 이것도 다 재드려야 됐는데, 지금 요거는 십 센티미터네요. 어, 볼게요. 어, 높이가 십일이고요. 요거 지름이 십 센티미터입니다. 아, 요거 보세요. 복주머니처럼 생긴 거 너무 이쁘죠? 굽도 높아요, 이거는. 이렇게 생긴 아이. 아, 정말 예쁩니다. 어, 또 어떤 거 요거.
여기 위에 가서 살짝 좁아진 이제 구 센티미터고요. 어, 높이는, 어, 높이 구 점 오네요. 어, 요거도 또 아담하게 아주 이쁘게 생겼어요. 꽃도 그렇고, 예. 정말 이건 뭐, 다른 분들도, 이거 여러 번 나는 저거 유튜브에서도, 어, 저게 행복한 꽃그릇 그 유튜브에서도 봤고, 또 저에게도 이런 거 몇 개 온 적이 있어요. 이거 몇 개 하고 다른 거 하고 합쳐서 혼합으로 온 것 같아요. 그때 당시 제가 이제 분갈이 해놓은 것들 저기 다 있는데, 어, 아담하고 진짜 좋아요. 사이즈가. 요거 여기 한 손으로 이렇게 딱 주기 좋습니다. 근데 요건 십일 센티미터 넘, 넘어, 어, 십일 센티미터 넘어요. 요거는. 어, 제가 잰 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요거 딱 알고 싶으면요, 저기, 어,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돼요. 거기서 이거 사이즈를 아주 정확하게 재니까. 자, 십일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일 점 오, 지름이, 어, 그런 아이입니다. 오늘 위에가 살짝 넓어졌어요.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 이제 롱분 한번 볼까요? 요거 롱분, 완전히 롱, 아이고, 완전히 롱분이에요. 요거는 아래 위로 다 같이 이렇게, 요거는 이제, 어, 칠 점 오네요. 칠 점 오 사이즈고요. 지름이 칠 점 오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높이가. 네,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요거 두 개. 어, 사이즈가 요거 조금 더 넓겠어요. 위에가. 아, 요거는 팔 센티미터가 돼요. 높이는 똑같습니다. 어, 요런 애가 두 개 있고요. 요런 게 두 개 있고, 또 다르게 생긴 애는, 요거는 이제 한 아이고요. 다르게 생긴 아이는, 예, 밑에는 이런 넓고 위에서 살짝 좁아지네요. 이렇게 한 손으로 딱 잡기 좋은 사이즈입니다. 이거. 아, 구 점 오 센티미터입니다. 외, 외, 예, 외경이 구 점 오 센티미터, 높이는, 어, 십이 센티미터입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가 있고요. 음, 아주 이거는 저거 베란다에서 이제 요거 딱 요래 좋은 사이즈입니다. 베란다 스케일이. 뭐 우리도 이렇게 작은 데다 심는 거는 많아요. 심는 게 있지만 그래도 이제 좀 큰 사이즈를 많이 심죠. 이런 것도 심고. 근데 아, 너무 이제 요거 제가 권해드립니다. 어, 베란다에서 요거 딱 쓰기 좋다는 거. 아, 이거 뭐, 요 아이 하나 재볼게요. 요건 안 재본 것 때문에 조금 큼직해요.
아, 요거는 십 센티미터. 아, 이것도 외경은 십 점 오예요. 십 점 오. 높이, 높이도 십 점 오. 예, 이렇게 생긴, 어, 아닙니다. 다 이뻐요. 예, 이렇게 해서 다 재배했죠. 이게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이제 그 사이즈는요, 그죠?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음, 확실히 알고 싶으시면요, 그게, 어, 유튜브에 들어가시면 돼요. 올망졸망 다육이 화분이 이제는, 어, 행복한 꽃그릇 치도 나와요. 행복 꽃그릇 검색하면 나오잖아요. 그 유튜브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이쁜 아이들 많으니까, 어, 구경도 하시고, 또 한 세트씩 구매도 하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거 부자재도 다 있대요. 제가 뭐 뭐 있는지는 잘 모르지만은, 어, 하여간 뭐, 마, 이제 다육이에 관한 거, 다육이 분갈이에 관한 거, 어, 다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거기 들어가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이거를 이백오십 개에 사천오백 원이면 진짜 저렴하죠. 우리는 보통 백 개에 삼천 원이니까 사백 개 살려면 여기 만 이천 원, 오십 개 돼 있잖아요. 어, 만 이천 원, 만 삼천오백 원 해야 되네. 이 숫자를 살려면은. 예. 요거, 요거는 꼭지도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게 잘 꽂아질 것 같아요. 요거. 어, <laughs> 빨간색, 빨주, 녹초, 이래서 주홍색이 없네, 정말. 파란색, 연두, 아니, 노랑, 뭐, 알락알락하게 다 있어. 이걸로, 어, 여러 조그만 아이들은 지주대로 써도 되겠어요. 다 옆에 꽂아주면은, 예, 사용하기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한 봉지가, 어, 한 봉지가 이백오십 개, 사천오백 원이랍니다. 네. <laughs> 너무 좋아요. 아, 사장님 어떻게 이런 걸 다 보내주셨지? 예, 감사합니다. 예, 정말 감사합니다. 아, 제가요, 요걸 이제 즉석 나눔을 하려고 그랬는데, 오늘 막 이거 내가, 아우, 뭐가 바빠서 아침에는 또 하우스 그거 옆에 막 비닐 치고 막 그러면서 바빴어요. 그리고 또 어제 일이, 일보러 또 나갔다 왔어요. 집안일 일이 좀 있어서. 이제 들어왔답니다. 지금 이 시간이, 어, 지금 시간이 몇 시인지, 한 세 시?
오후 세 시쯤 됐나 지금? 예. 그래가지고 어, 제가 나눔하는 거 지금 이제 이걸 연구를 못했어요. 이거 저는 이제 저번에 제가 한번, 어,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어, 제가 알아서 드리고 싶은 사람 드리려고 그래요. 그래, 오늘은 이제, 어, 이만 하겠습니다. 네. 여하튼 사장님 고맙고요. 감사드립니다. 예. 어, 이게 무슨 말 할 게 있지, 내가 이거. <laughs> 어, 오늘 그냥 나눔 했으면 좋은데요. 어, 제가요. 아, 오늘 너무 바빠서 못했어요. 아니면 오늘 즉석 나눔을 하려고 그랬었어요. 어. 자, 오늘 영상은 그러면 여기서, 어, 마치겠습니다. 네. 비도 많이 오고 해서, 어, 안녕히들 계세요. 감사합니다.